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진TV 미국에서 보는 세상 이야기에 저는 시애틀 타코마 홍진입니다. 이 년 전 코로나가 한참 유행일 때 그때 어, 지인하고 같이 여기 미국의 중서부 저쪽 샌프란시스코까지, 여기서 시작해서 샌프란시스코까지 돌아서 오는 여정 사천삼백 마일 약 어, 팔 일 정도의 여정을 어, 제가 카메라에 담았는데, 그때 그러고 나서 어, 아파서 그것을 편집을 못했다가 이번에 어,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뭐 좀 어렵고 힘들 때 여행을 다녔었는데 어, 다소 가족하고 친하기 때문에 방송용으로 적합하지 않은 좀 심심한 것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끝까지 제가 뭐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찍었으니까 재밌게, 재미가 없더라도 좀 재미를 만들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심심하더라도 넓으신 마음 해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게
It's puree, 풀이, 풀이. Great.
지금이 사과 나오고 생겼네.
아, 이 사람아.
사과 지나갔다. 그 문 닫았을지도 몰라.
여보, 지금 때가 올 때 사과가 나와. 이제 사과 폈지, 이 사람아.
가을이야지.
햇사과는 한참 있어야 나오지. 저 사람 무슨 소리 하는 거지, 마.
나는 해사과보다 있잖아요. 그 시퍼런 거 이제 열었을 때 열렸을 때 좀 큰 거.
어.
달지도 않고 그냥 약간 씁쓸할 때 그거 따먹으면 맛있다면.
Oh my God. 나는 그거를 얼마나 푸사과를 좋아하는지.
<laughs>
그게 아니라 농장 가갖고 아침이면 그걸 걸로 가잖아. 그러면 그 사과가 있잖아. 그걸로 입맛 다시는 거야 이제.
아니 그게 딱딱하면서도 맛있어, 파란 게.
맛있어. 새파란 것도 있고 안 새파란.
새파란 거.
저것 저것들 뭐한디야.
아니고.
벌, 벌.
벌, 꿀, 꿀.
꿀.
어, honeybee, Bobby.
꿀 채취하는데야.
People have a
꿀통만
What?
honeybee.
꿀통.
Lot, look at that bee, bee.
어.
They making the bee.
꿀통
What the, you see that?
Oh, those are bees?
예.
Yeah,
꿀
Oh,
making bee.
꿀.
You see that box?
what are they? Where are the flowers? There's no flowers to make the honey.
It's a, it's a wild flower.
Probably.
Wild flower, 야.
Oh, oh.
그 우리는 꽃이 하나도 안 보이구만.
아니 신기하게 이게 핑크색이야.
그죠?
Wow. So that's where it comes from, huh?
신기하게 핑크색이야. 이게 무슨 이팔인가 이거요, 핑크색이.
이야. 그 이 동네 사람은 저 꿀을 먹어야 알러지를.
아니, 내가 그때 내가 bee pollen이라고
야, 길 봐. 신기하게
예.
그 있어요.
만들어놨네.
그 파는 데가 야, 야생꿀 그 bee pollen 내가 가, 가시기 전에 하나 사드릴게요.
산 모래덩어리를 타고 가서 만들어놨네.
어, 저기 군인 그 저기 부대 가는 뒷문으로 들어가는데 거기 가면
A lot of country, lot of space.
꽃가루,
꿀하고 그거.
꽃가루 팔아요, People in.
Everywhere.
Beautiful, huh?
Yeah. Very different.
Oh my God, 여기 또 빨개요.
얘를 올라가셔.
Look at Bobby, they're all red.
아, 저
어, 그러니까 뭐가 핀
Yeah.
Pink.
거야. 꽃도 피고 뭐.
저게 무슨 무슨 이파리.
Maybe there got some kind of special uh, rock, Bobby, in underneath.
Maybe min- mineral or something. Yeah, yeah.
예, 어, 민 저기 special 돌 같은 거, 빨간 돌이나 뭐
Like copper or
아니 아니야, 풀이다
어.
이런 저 granite 같은 거 있잖아.
풀이다. 자기가 핑크색 풀이다.
maybe copper.
예.
내가 보니까 핑크색 풀이야.
안 그러면 저기가 구리가 있을 거래, 언니야.
예.
구리, 구리 종류.
어.
음.
그런 황산이라니까.
어허.
뭐야?
그러니까.
See, entering Yakima County.
핑크색 풀이야.
예.
여기가 야키마예요.
Yeah.
그래서
언니, 여긴 구리 같은 거 있겠다, 진짜.
음, 어.
그죠? Oh my God.
이제 찾으러 오야 돼. 미싱 하나 사가지고 미싱 하나 사가지고 돈 벌러 오야 되겠어 이러고.
안에 들어가 보지.
참말로. 이거 봐. 이러니 어떻게 나무가 자라. 저기 봐.
그러면요, 저렇게 해갖고, 도라무깡으로 막 하나씩 꿀을 해갖고,
그럼.
응.
다 거기서 팔어.
그렇지.
이야, 싸고 좋고 맛있고.
우리, 우리 각시 저, 야, 앉아, 앉아 옛날 말로 한다. 돌아먹까 <laughs> 반장.
There's supposed to be there's supposed to be a rest area right up here, I think.
그래서 거기서 도라무통 사갖고 우리 뒤에 가스하는 거 한 거요.
응, 그러니까 언니야.
I'm not sure, but
어이, 좋지.
아,
일 년 내내 먹어.
아니 신기하게 이게 핑크 풀이 이게 풀이 나네.
예, 나기는 다
too many trucks today, you know, on the, on the road now, everywhere.
나는데, 나는데 뿌리를 깊이 못 박고
Truck, truck, truck.
응, 이쁘네.
그냥 그런 것만 이제 사는 것이요. 왜냐면 박을 수가 없지, 거기에.
응.
이렇게 음,
이게 이제 산업들이기 때문에 이게
바위 돌이 무지 세는데 어떻게 그게.
근데 얘는 다 비가 안 와도 사는 거예요.
now is a time is a some
이거 봐, 이거 봐.
응, 비가 안 와도
trucking time.
You what?
신기하다.
지금 now is a trucking time.
Yeah.
야.
Oh my God, 이거 좀 봐.
Too many.
응.
저게 꽃인가?
뭔가 봐, 뭐가 잔잔.
Maybe 어, 여기 여기에 나는 그 꽃이야, 그죠?
무슨 꽃인가 봐, 잔잔, 잔잔한.
그래서 저기 쟤네들이 저, 저, 저 벌들이 어?
예. 뭘 따,
우리 야, 참말로 이거는 lifetime에 한 번 보는 것이요. 바비, once lifetime gotta look, 어, isn't it?
Yeah.
My goodness.
그 저기 가서 우리 사진 하나 받고 저 그리고 이제 가자고.
요즘 저저 이 rest area에.
예. 사진 하나 받고
I think there's supposed to be one up here somewhere, right along in here.
Yeah, somewhere probably.
maybe over here this area area yeah see yeah
Right, right, two hour, two miles. Yeah.
Two mile.
어,
uh,
Oh yeah.
Yeah.
이제는 또 이런 거.
저쪽에 외세 있으면 이쪽에도 있
see the mountain Rainier Rainier Mountain see right there
응.
이런 거.
저 꼭대기.
어, 저거.
That's Rainier?
예 yeah, Rainier Mountain
저거 Rainier Mountain 저.
아니야, 이쪽에도 있네.
Oh, yeah?
Rainier Mountain
What's that one?
Bobby, Rainier Mountain. We can see the uh, the 아저씨 house, K house there, that one, that.
Yeah. Yeah.
어. 저기 저 저 저 저 저 저 눈산 있지?
That's that sign said that's Mount Rainier.
Hood Mountain
저기 저 저 어디
Huh?
Rainier Hood Mountain Rainier Mountain
집에서도 보이는 것 같다.
Yeah, that's Rainier over there.
uh-huh.
That's whatever.
여기가 어디가 우랭이야,
Wow.
Rainier Mountain 조금 것 같아.
하나는 후드 마운틴이고, 근데 내가 약 후드 마운틴까지 올라갔다는 거야.
내 생각이 언니야.
<laughs>
못 살아.
그거 다 차로 가.
우리 저기 우리도 올라갔잖냐, Rainier Mountain 기억나요, 언니?
이거 동네. 어, 동네 크게 나오잖아. 여기가 모슬렉이야?
내가 그 에, 이, 내가 유에프오 하나 찍어왔잖아요.
야키마야.
우드마운틴 올라가갖고.
예.
이게 야키마 내려오면 되지.
야, 야키마예요. 야키마.
오, now city, 어.
Yakima? Yakima.
바비, city here.
내가 얘기했잖아요.
Big city.
어허.
저
Huge, big city, huge.
저게 눈산인 거야.
워싱턴주에서 가장 큰 농업지대라고 이게 야키마가.
농업지대.
음. 그럼 이거 뭐가 나요?
다 나요.
Corn?
뭐 과, 과일, 뭐 농산물 뭐
과일 다
Here's the rest area.
다, 다 나요.
이제 좀 더 들어가야 돼요.
저기 있잖아.
That's all the Bobby raised farms, farm town.
Yeah.
여기 일본 사람들이 많아요. 예, 옛날에 이걸 공짜로 줬거든, 땅을.
오.
근데 지금은 걔들이 갑부가 됐지. 불화받아갖고.
Oh, he said a lot of Japanese people live here.
Oh, wow, look at that cliff right there.
그렇게 하고 맥장 많이 있고 일하니까.
Whoa.
어.
Back a long time ago, Bobby, Japanese people, the, the city gave all the free here, they let them live here.
Mm. Oh, yeah?
Yeah, that's why they are rich right now.
Oh, yeah.
Good job, huh? 그 우리도 그 grand grandpa들이 있었으면 우리도 그냥 금수저로 태어났을 텐데, 그죠?
<laughs>
어? 아,
근데 우리 주상 어머니 아버지들은
이제 가면 사과나무 뭐 여기는 고추,
파킹이야?
That, that way.
땅콩,
어?
오초
고추, 땅콩
여기 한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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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 가을에
사과, 토마토 없는 거 없어요.
없는 거 없어.
와야 되겠네. 가을에.
여기는 화장실이 도로 하이웨이로 나가는 것 같아요. <laughs> 참말로 언니 그죠?
여기 있잖아요.
뺑뺑 돌아야 돼.
<laughs> 참말로. 예?
지금 여기 넓은 길이라서 이렇게 지어놓은가 봐.
어허. 하도 넓으니까.
음.
Oh my God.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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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칭 타임. 어?
응.
Yeah.
아, 아주 차가 크니까 그냥 쭉 갔다가 두룩 집어넣으면 되는 것이야.
여기 여기 오, 여기다 오박사로니.
The sign said, watch out for
얼마나 있으면 스포겠냐?
백팔십육 마일 남았어, 스포케.
음.
앞으로 한 세 시간 정도 가야 돼. 세, 두 시간 반이나.
우리가 떠난 지 몇 시간 된 것 같아.
어, 지금 저 떠난 지 세 시간째야.
아니 그거 해도 해도 돼. 깔고.
아니, 두 시간째.
아니 되지.
아니, 세 시간,
맞아.
아니 되지.
두 시간 반.
어, 오, 그렇게 돼 있어.
응, 응,
어, 다 열었구나. 위에만 반만 되지.
그게
크게 높이로 쪼개지. 언니도 조금만 줘.
아니야, 나는 이거면 돼.
나는 나는 이렇게 이 층으로 다 쪼개는 줄 알았어.
음.
좀 더 잡숴.
나중에 먹어보고 무조건 다 잘라.
응. 나는 한꺼번에 이 잔을 다 쪼개야 돼. 그래야 이제 쌀 수도 있지.
아, 오케이.
그죠?
팍팍 다 잡혀. 그거 빨리 먹어야 돼.
음, 얘는 빨리 먹어야 돼.
여기가 진짜 모슬렉 휴양지입니다. 여기가. 바다 강이 있고 바다가 아니고 강이 있고 lake이 커요.
무엇을 내고 왔어?
거의 다 왔지 모슬렉. 거의
언니 여기 와본 거예요?
아유, 여기를 다 지나가야 어디로 가잖아.
저 안에 집도 있네.
여기가 모슬렉은 그 관광지인데 강이 참 이쁩니다.
산 안으로 다 있지. 관광지야.
많이 옵니다.
이건 뭐가 관광이야? 뭐 있어?
강, 강 보트
모슬렉이라는 강.
어, 예.
lake이 커요.
음.
이게
나는 아까 거기가 모슬렉인지 알아.
아니야.
저기 동네도 있네.
예.
응. 이거 하나 갖고 저거 다 쓰나 보다.
여기는 조그만 이렇게 한국 같은 산이야. 그죠? 그래가 집
민둥산.
강원도 같아.
있고, 동산. 그죠?
벌써 풍경이 틀리잖아요. 거, 거기가.
아, 한국 같아.
농사 짓는데 여기는.
음,
진짜 농사 짓는 데다 아니까.
왜? 이 조금 더 넘어가면 더 농사 짓는데.
음. 그죠? 한국 같아요.
얘 하루 종일 노랬다, 노랬다, 노랬다.
진짜 풍, 풍, 풍경이
음, 여기는
아니 이게 이제 여기
봐봐.
농사, 노랬다, 세퍼랬다.
이봐, 음, 저런 거 있고
음.
소도 있고 말도 있고 양도 있고 다 있어.
자기야, 자기 같은 데도
그게
응?
내가 여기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내 손가락이 찢어졌거든.
어. 손가락이
그랬는데 이렇게 이렇게 침을 못 주겠대. 아파.
세상에
그럼 아니야. 그러면 다시 왔냐.
얘가 떠들어, 떠들라니까, 떠들어 가려니까 안 갈라고, 나한테,
여 조지아를 여기서 가는데 하루 종일 있지.
야, 그만해.
아하,
벌했다 노랬다 벌했다 벌판이야 다.
음,
산도 없고.
뜨거울 때 갔는데 소가 소가 그, 그 우물이 있어요. 소 우물이 이렇게 먹, 먹는데
그 물 먹는데
음,
근데 거기에 들어가서 안 나와.
대장
더워가지고,
근데 그것도 대장이 있어, 있어갖고 우두머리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들어도 못 이어.
대장만 들어가 있어.
뒤져. 맞아서.
그래는 걔 그 옆에서 쭉 앉았고 대장만 물에 들어가 있어.
<laughs>
그냥 다 그렇다니까, 그 우리가, 산책도 걸
The next rest area is twenty-five miles.
어,
Okay, so we,
봐라, 그냥 하면 늘
That's that's
mile one twenty-five, mile marker, yeah.
콘이야, 그냥. 가서 가서 콘, 어?
너도 그래, 그래.
What?
Ten miles, exit one ten on the left, one ninety-nine south toward
뭐라고 써?
트룹, 트룹. 여기가 그런 시티인가 봐. 트룹쉘.
어, 언니 의자 이거 좋다. 잘 닦이네. 그죠? 잘 닦여. 그냥 갖다가 갖다 이거 하니까 다 닦여.
갔다 와갖고 그리고
네.
지금 여기는 농장지대입니다. 어, 야키마가 옆이고, 이게 농장지대이기 때문에, 아, 다, 끝이 안 보이죠.
어, 이거 다 저기다. 공장.
굉장히 이게, 어쩐지가 적은 것 같지만 굉장히 넓, 넓습니다. 그리고 어, 사막도 있고, 뭐 산도 있고, 자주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이게 좀 두, 그, 좀 거의 한 두 시간 왔는데, 아직도 스포켄이라는 그 시티를 가려면 백팔십 마일, 백칠십구 마일.
아니, 이거 다 더 찍으려고 했잖아.
그러니까 시간당 한 육십오 마일 간다고 해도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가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여섯 시간 가지야. 우리 그 떠난 데서 스포켄까지 여섯 시간인가 봐.
잠시 저, 이, 이 봄 평원 한번 감상하십시오.
저 잡숴?
그래서 아, 안 먹어.
언니도 좀. 야, 참말로 나 홍주나무도 안 잡수는 사람 처음 봤네.
이 사람은 먹으면 자. 그래서 안 먹어.
그러니까봐.
예.
그래, 배가 얼마나 고파.
아, 항상 세 시까지 굶겨.
너무 재밌다. 배가 얼마나 고파요.
집에 딱 와갖고 먹어.
음, 그치 언니?
어, 지금, 어, 솔트렉을 다 못 가고 여기가 좀 아이다호입니다.
이야.
아이다호인데 날씨는 좋고, 어, 아, 구름이 아주 하늘이 가깝게 보이는 그 아이다호에
아이고.
치가 이렇게 얕은
왔습니다. 지금 잠시 아이다호 풍경을 감상하십시오. 오늘 날이가, 날이 굉장히 좋아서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시기가 굉장히 멀리까지 보입니다.
이야, 구름이 멋있습니다. 진짜 무지개가 크게, 응? 크게 해서
제가 일부러 좀 여기 구경을 하고 좀 천천히 가는 거예요. 아까 네.
멋있어.
음, 이뻐요.
아주 멋진 저긴 교회야 뭐야.
너무너무 이쁘고.
아니야.
혼자 교회 거기 직원 여차가 집이 없는데.
꽃이 이렇게 얕아서 이쁘고.
<laughs> 저것도 땅콩이나 감자나 되겠지? 많이 심어놨.
우리 감자는 언니 이렇게 좀 떨어져야 되는데 저기 딱 붙었잖아 애들.
딱 이 그리고 이런 건 저기랑 게 땅콩이랑 게 감자는 띄엄띄엄 심어. 아, 왜냐면 저기는 시재
근데 하기야 아이다호 그 저 저 뭐야 그 Five Guys 햄버거 집에 가면은 감자하고 그걸로 프라이 해주고 항상 땅콩은 줘. 그냥 거기서 음, 음, 햄버거 기다려.
여기도 땅콩 많이 나.
거기 그날 그때 저 테네시 갔을 때 brother랑 먹으러 갔는데 주긴 주더라고.
예, 땅콩 줘요.
어. 먹으라고 까먹으라고 주더라고.
근데 우리가 까먹으라고.
어.
예.
내가 그때도 봤어 내가.
Uh-huh. There are a lot of peanut field. 똑같은 차가네요?
저 틀려.
심리 저 지엠씨 저건 지엠씨.
더, 더 싸구려.
아따 이쁘네 오늘은. 나 보기가 참 좋네. 풍경이.
응?
풍경이 보기가 좋아.
아주 좋습니다, 진짜.
응.
이야,
다 파는 거야.
음, 파랗고.
세상에.
이야, 여기는 눈도 다 보여.
아니 그런데 배는 하나인데 내가 큰 감자부대를 하나 갖다 줘갖고
음,
또 그걸 혼자는 그걸 다 못 먹잖아. 내가 그 전에 그걸 논아줬던 기억이 나.
이 아이다호는 감자가 유명합니다.
응.
그래서 예, 하나는 단단한 거 있고 하나는 푸석거리는 게 있어요.
두 가지, 여기 감자가 두 가지 나잖아. 하나는 쫀득쫀득한 거, 우리 한국 사람이 좋아하는 거.
음.
하나는 부실부실한 거.
폭실폭실하게 하네. 삶아놓으면 이렇게 설탕 가루 같이, 응.
어, 부실 부실.
짜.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건 쫀득쫀득.
보통 저 갈비 먹을 때 브레이크나 스테이크 먹을 때 나오는 것은 그 푸석한 감자입니다. Mashed potato.
응.
예. 이게 여기가 미국에서 가장 감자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아이다호 potato.
예, 한국으로 따지면 강원도 좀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 추운 동네야. 이게 그러니까 맨날 어? 그렇지.
다 보테라 집 간판이 뭐 그런 데서 다 사간대.